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280장 부르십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오늘도 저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안에 감추어 주시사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안보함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게 하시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시사 주님 뜻을 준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9장 24절로 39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9장 24절로 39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clears throat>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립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 엘 골짜기를 만나 벳에멕과 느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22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clears throat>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훗곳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clears throat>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아낫과 벳세메스니 모두 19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아멘. 이제 나머지 세 지파에게 땅이 분배됩니다. 이스라엘의 땅 분배 기록은 갈렙에게 기업을 준 일로 시작해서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는 것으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모든 족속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사실은 시작입니다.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사는 것이 목표였기 때문입니다. 언약의 땅은 순종하는 백성에게 결실을 가져다 주는 축복의 땅이 될 것입니다. 만일 불순종하고 거역하면 그곳은 이스라엘을 삼키는 저주의 땅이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이스라엘의 죄가 가득하면 언젠가는 다른 민족이 와서 이스라엘을 심판할 것입니다. 구원의 분깃을 얻은 것은 이제 막 신앙의 여정을 시작한 것에 불과합니다.
아셀과 납달리는 지중해와 갈릴리 바다 사이에 위치한 평야지대를 기업으로 받습니다. 야곱과 모세의 예언대로 아셀과 납달리는 호수와 평화가 있는 아주 비옥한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입니다. 그들은 농산물과 해산물 등 풍족한 자원을 얻어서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기업에서 가나안 족속을 온전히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저 그들 가운데 끼어 살며 풍족한 결실의 일부를 나누어 받는 것에 만족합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좋은 환경이 주어져도 믿음으로 살지 못하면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한편 단지파 자손들은 아모리 족속에게 블레셋 평지를 빼앗기고 산지로 쫓겨나 살다가 살만한 땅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여러 곳을 정탐하다가 갈릴리 호수 북쪽 끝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안전하고 풍요로운 레셈 땅을 발견하고 옮겨갑니다. 분배받은 땅을 포기하고 스스로 살 땅을 찾았지만 그곳은 하나님이 정하신 기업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장 마지막으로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줍니다. 사실 여호수아는 지위를 이용하여 먼저 좋은 땅을 차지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갈렙 역시 가장 먼저 기업을 얻었지만 그는 일부러 험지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든 지파의 땅 분배가 끝나고 나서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기업을 얻습니다. 신실하고 충성된 종들이 보여준 믿음의 행동이 이스라엘을 성공적으로 가나안에 정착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행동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안전하고 풍요로운 것만을 추구하며 살지는 않습니까? 내가 믿음으로 일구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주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 살아갈 때에 믿음의 행동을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580장 부르십니다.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 동산에 할 일 많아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곧 이날에 일 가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봄 돌아와 밭갈 때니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곧 이날에 일 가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
이제 합심해서 함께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교회 안의 여덟 공동체와 각 기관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 귀한 직분과 사명을 받은 일꾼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금년에 피택되신 직분자들, 그들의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일꾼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며 주님께 영광이 되어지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하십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를 일깨워서 새벽에 제단을 쌓게 하시고 합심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일에 참여하는 종들을 축복해 주시고 영육간에 강함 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교회 안에 여덟 공동체와 기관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어려운 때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 되어서 주님의 큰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 귀한 직분과 사명을 받은 일꾼들을 축복해 주시사 충성을 다함으로 주님 약속하신 신령한 축복을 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금년에 피택된 일꾼들을 충성된 일꾼들로 세워주시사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힘쓸 수 있는 귀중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만 도움을 구하며 나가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질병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한 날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셨습니다. 이 귀한 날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며 주님께만 영광이 되어지는 귀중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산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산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